추석 연휴 집콕 운동법. 추석 연휴 송편 먹고 누워만 계신가요? 명절 음식 폭식 후 찌릿한 죄책감. 헬스장은 문 닫고 밖은 추석 대이동으로 북적북적. 그렇다고 집에서 계속 누워만 있을 순 없죠. 오늘은 집에서 십 분이면 끝나는 추석 특집 홈트레이닝을 알려드립니다. 송편 칼로리 태우기 운동. 먼저 송편 세 개의 칼로리를 아시나요? 무려 삼백 칼로리입니다. 이 칼로리를 태우려면 딱 이 운동이면 충분합니다. 일. 버피 테스트 이 분. 전신 운동의 끝판왕. 삼십 초 운동, 삼십 초 휴식으로 사 세트. 좁은 방에서도 가능하고 칼로리 소모 최고 효율. 이. 마운틴 클라이머 이 분. 플랭크 자세에서 무릎을 번갈아 가슴으로. 복부 지방 타겟 공략. 이십 초 운동, 십 초 휴식 사 세트. 삼. 점핑잭 일 분. 온몸의 혈액순환을 깨우는 유산소 운동. 티비 보면서도 가능. 일 분간 쉬지 않고 진행. 이. 명절 부기 빼는 스트레칭. 오래 앉아 계시거나 차 안에서 장시간 이동하셨다면 부기와 뻐근함을 풀어줄 삼 대 스트레칭을 소개합니다. 일. 고양이 소자세 일 분. 등과 허리의 긴장을 풀어주는 최고의 동작. 천천히 호흡하며 십 회 반복. 이. 다리 올리기 and 발목 돌리기 이 분. 누워서 다리를 벽에 기대고 오 분. 하체 부기 제거에 즉효. 삼. 전신 비틀기 스트레칭 일 분. 누워서 무릎을 좌우로 천천히 비틀기. 소화 촉진 허리 이완 효과. 삼. 가족과 함께하는 플랭크 챌린지. 혼자 하기 지루하시다면 가족 플랭크 대결은 어떠세요? 플랭크 챌린지 방법. 팔꿈치를 바닥에 대고 몸을 일직선으로. 누가 가장 오래 버티나 대결. 일 분 이상 버티면 합격. 가족 모두 건강 챔피언. 재미와 운동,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는 명절 놀이가 됩니다. 추석 연휴 푹 쉬는 것도 좋지만 하루 딱 십 분 몸을 움직여 보세요. 연휴가 끝난 후 후회 없는 건강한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운동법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건강한 추석 연휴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